손동현 선생님의 전시인데요. 이번 전시 주제가 용룡입니다. 여기 마침 갤러리2의 한다안 실장님을 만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갤러리2의 한다안 실장입니다.
네, 이번에 갤러리2의 우리 이번 손동현 선생님 전시 용룡, 어떤 전시죠?
네. 이번에 그 말씀하신 대로 손동현 작가의 용룡, 그 용룡자 한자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손동현 작가가 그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용룡 한자 외에 자전의 여러 고체에서부터 뭐 이제 간체 이런 걸 다 종합해서 그 용룡자를 분해하고 다시 재조합하여서 이렇게 용으로 형상화한 그런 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주주분과 뭐 선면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또 부채의 그림, 또 약간 병풍식 뭐 이런 게 굉장히 또 다양한 형태의 작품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어떤 부채의 그림. 사실은 네네. 네네. 사실은 그 손동현 작가가 분해하고 재조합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그 글자를 이제 쪼개고 다시 붙이는 것이 아니라 재조합하는 과정에서 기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네.
이렇게 스텐실 기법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래피티의 형식을 빌리기도 하고, 그리고 저 말씀하신 대로 부채 같은 경우는 저희 동양의 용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동양의 용의 그 설정이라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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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용이 이렇게 구름을 이렇게 집어가면서 다니기 때문에 비를 몰고 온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부채는 그 구름을 형상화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부채에서는 구름 문자가 적혀 있고 클라우드라는 영어가 이제 또 적혀 있기도 하고, 그리고 같은 맥락으로 벽에는 이렇게 구름을 좀 스텐실로 같이 표현하신 작품입니다. 네.
네, 우리 한 실장님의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작품과 이번 전시는 벽면에 또 하나의 그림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네, 손동현 씨 한국화 전공이지만 일찍이 팝아트적인, 만화적인 이런 요소를 끌어들이면서 화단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작가이죠.
만화, 어떤 캐릭터들, 문자. 네, 크게 용이죠. 하늘을 나르는 용. 네, 이쪽 벽면은 완전히 작품은 걸려있지 않습니다. 네, 손동현 용룡. 부채, 서면, 큰 화첩. 네, 용의 발톱.